네, 백과에 있는 대한민국의 인구 테이블을 가져와서 확인하는 그래프를 그려보는 그런 작업을 할 거고요. 현재 출생률이 천구백이십오 년도에 보면 뭐 오십만 명이 넘죠. 그죠? 오십오만 명. 그 다음에 증가해서 육십 년대에 보면 백만, 백만 명이 넘죠. 그죠? 이렇게 육십 년대에 유지하다가 현재는 이십사만 구천으로 사망률에 비해서 지금 출생률이 사망자 수에 비해서 에, 마이너스가 되고 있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점점 더 출산율이 떨어지고 있는 이런 테이블이 현재 위키백과의 통계청하고 은행 나라지표 이런 데를 통계를 갖다가 편집해서 만들어 놓은 건데요. 이 데이터를 한번 Colab으로 한번 불러오도록 해보겠습니다. pandas를 사용해서 할 거고요. import pandas as pd 이렇게 치고 유알엘은 아까 우리가 아, 검색했던 요 위키백과의 요 사이트에 있는 요거를 카피해서 여기다가 넣어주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유알엘을 하나 위키백과에 있는 이 사이트를 카피해서 유알엘에다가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유알엘을 이제 테이블로 갖고 올 건데요. 에이치티엠엘을 유알엘에 있는 이 에이치티엠엘을 읽어서 테이블에다가 저장을 할 거예요. 테이블에다. 이렇게 가져오면은 또 유알엘에 있는 것을 가져오겠죠. 네. 근데 이제 우리가 필요한 것은 아까 밑에 있던 요 정보를 갖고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테이블에다가 넣어서 테이블 변수에다가 이렇게 집어넣고, 테이블이 여러 개 있었잖아요. 테이블의 길이를 한번 예, 확인해 봐서 예, 몇 개인지를 확인해 보고, 테이블이 서른세 개나 들어가 있네요.
그럼 이제 테이블을 하나씩 찍어보면 테이블 해서 영 번이면은 제일 첫 번째 게 나오겠죠. 그죠? 그러면은 인구 개 해가지고 여기에 있는 제일 위에 있는 요 테이블이 지금 들어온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있는 게 두 번째 될 거고요. 세 번째, 네 번째 뭐 이렇게 차례대로 갈 거예요. 테이블 형태로. 그래서 테이블을 이렇게 찍어보고 네 번째나 다섯 번째 정도 나올 것 같은데 네 번째에 들어가 있네요. 이게 테이블이. 이렇게 해서 테이블로 어, 불러오기는 pandas로 읽어오는 게 굉장히 간편하게 예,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불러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행과 열이 몇 개로 이루어졌는지를 이제 유알엘은 아까 여기에 있는 거를 이렇게 카피해 갖고 가고요. 그 다음에 테이블의 길이를 한번 확인해 봤고 테이블 몇 번째 있는 건지를 확인했어요. 네 번째 있는 이 테이블 정보를 가져올 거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데이터 프레임으로 테이블을 저장을 해서 행과 열의 개수를 한번 구십팔 행 가로로 아홉 개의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로 구성되어 있고 요 밑으로는 구십팔 개의 쭉 밑으로 데이터가 구성이 돼 있다는 거고요. 어, 얘를 이제 디에프 점 데이터 프레임 점 헤드라고 이렇게 인쇄를 하게 되면 앞부분에 이렇게 인쇄를 해서 확인할 수 있고요. 테일 그러면 꼬리 쪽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요, 여기가 이제 제일 마지막 줄이 되겠죠. 구십칠 번까지 있고 여기에 있는 헤드까지 해서 정보가 여기 영 번부터 쭉 들어가니까 구십팔 개고요. 그 다음에 얘를 이제 에, 그래프로 시각화를 한번, 여기에는 이제 seaborn이라는 거를 사용할 거고요.
처음에 이게 폰트를 세트하면 이게 깨져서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애플 고딕으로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윈도우 계열은 이거 폰트를 설치를 해야지 들어있기 때문에 얘는 그림이 한글이 깨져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코드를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not found가 나와서 이렇게 하고 나면 여기 한글이 깨져서 보여서 그래프는 나오는데, 그래서 한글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글 깨짐은 요 코드를 넣어서 해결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로 하고 요거 적용 후에 런타임 다시 시작, 이렇게 실행하고 런타임 도구에서 런타임 다시 시작을 눌러주시고, 그러면 이제 요 폰트 패키지를 설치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에 만들었던 요 데이터들을 실행을 시켜줘야 돼. 런타임을 해서. 그래서 디에프에 데이터 프레임에 테이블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고, 아까 우리가 만든 제일 뒤쪽에 있는 요 시각화 도구 seaborn으로 된 요거를 해서 폰트를 이렇게 예, 지정을 했고요. 이렇게 실행하고 눌러주면은 제대로 한글이 깨지지 않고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설치한 거를 파일 패스하고 폰트를 한번 주석 처리하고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해도 되네요. 요게 가장 효과적이었어요. 그래서 폰트 설치하고 런타임 다시 시작하고, 또 그러면 시스템 폰트에 깔려 있는 것도 한번 볼까요? 숫자는 똑같아요. 그 다음에 시각화해서 이렇게 하는 것까지. 네.